어, 두 번째 과목이 개발인데요. 개발은 어, 여러분들이 예, 아시다시피 어, 직접 구현을 해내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구현을 하려면 예, 프로그래밍도 해야 되고 어, 또 오류도 검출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어, 논리적인 어, 그런 어, 접근을 해야 돼요. 앞에서 설계 단계에서는 어땠나요? 설계 단계는 기획과 생각을 많이 해야 되지만 개발 단계에서는 논리적으로 어, 그렇게 접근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추상적인 것보다는 여기서는 계산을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순서가 A, B, C, D로 정해진 입력 자료를 스택에 입력한 후 출력한 결과 어, 그랬는데 스택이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구조라는 걸 알고 있죠? Push, pop 한쪽에서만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이런 구조를 말해요. 여기를 bottom, 그리고 자료가 담기는 제일 꼭대기를 top이라고 하는 그런 포인터를 가지고 있는 어, 먼저 들어간 것이 last out 되는 first in last out 구조, 이런 것을 스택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자료를 담았다 꺼냈다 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어, 당연히 A, B, C, D 순서대로 들어온다고 그랬으니까 음, 여기에 음, 제일 먼저 A가 push돼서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담게 되면 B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C까지 담아 볼까요? 이렇게 담겼다. 그러면 여기서 어, 출력해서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있냐 이겁니다. 그러면 이게 진행되려면 A, B, C, D까지 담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담아야 꺼낼 수 있으니까 팝. 이 담는 것을 push, 꺼내는 걸 팝이라고 하는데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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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해서 A, B, C, D를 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A가 출력이 되려면 이걸 담기 전에 담기 전에 A만 담았다가 A를 pop하면 A가 나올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B 이게 나갔으니까 여기다 B, C, D 담았다가 D를 pop하면 D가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팝을 하면 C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B를 꺼낼 수가 없다 이거예요. B는 지금 맨 밑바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꺼내면 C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고. 그럼 두 번째 건 되는가?
그럼 여기 다시 에, 이 방의 내용이 스택만 있고, 먼저 담으면 push, push 이렇게 들어갔겠죠. 그런 다음에 꺼내면 B가 팝이 돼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D를 출력하려면 이건 나갔으니까 없고 이 자리에다가 C와 D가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팝을 하면 이제 D가 나갈 차례니까 D가 나갔습니다. D가 나갔어요. 어, 그렇지만 얘가 나갔어도 그 밑에 C가 있기 때문에 팝을 하면 C가 나오지 A가 나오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것은 되는가 따라가 보면 먼저 A 담고 B 담고 C 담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팝하게 되면 C는 나와요. 그리고 또 여기 나갔으니까 D를 push하고 pop하면 D가 나오죠. 그 다음에 또 pop하면 B가 나오죠. 또 팝을 하게 되면 A가 남았으니까 A가 나오죠. 그래서 C, D, B, A는 가능합니다. 물론 이것도 안 되는 거지만 우리가 안 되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복습 차원에서. 자, 먼저 이걸 D가 나오려면 A, B, C, D를 다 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D를 팝하면 얘는 나갔습니다. D가 나갔죠. 그리고 또 팝하면 C가 나갑니다. C가 나갔는데 문제는 이제 또다시 팝을 하면 B가 나올 차례가 돼서 이 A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세 번째가 되겠죠. 음, 여기서는 이제 그 내용을 설명을 해놨는데 이미 설명이 다 됐기 때문에 에, 이것은 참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전위식, prefix, 후위식, 이거는 postfix 이런 건데, 어, 원래 이제 이 전위식, 후위식은 어, 사실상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 좀 처음 보는 사람들은 뜬금없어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컴퓨터에서는 연산식이 에, 산술식의 경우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식을 길게 쓰게 되면 어떤 건 먼저 계산해야 되고 어떤 건 나중에 계산해야 되고 하는 우선순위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것을 그냥 어, 길게 나열해서 쓰게 되면 컴퓨 사람은 눈으로 보면 알죠. 사람은 눈으로 보고 괄호가 있는가? 괄호 안에 곱하기 나누기가 있는가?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가 있는가? 이래 보면서 어, 연산을 순서대로 계산해 나갈 수가 있지만, 컴퓨터는 눈이 없기 때문에 어, 식을 주게 되면 그 식이 누가 우선순위가 높은 건지를 알 수가 없죠. 그저 쉽게 계산한다면 앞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례차례 차례차례 계산하는 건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순서대로 읽어드리면 되니까. 그렇지만 복잡한 산술식에서 어떤 게 우선순위가 높고 낮은지를 컴퓨터가 판단할 수 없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여기 있는 prefix, postfix입니다. 어떻게 하자는 것이냐 하면 이게 에, 그 식을 어, 만들어 놓고 우선순위를 어, 뽑아낸 건데요. 음, 먼저 어, 이 식은 원래 음, 만들어진 초기의 상태를 살펴본다면 B하고 C하고 더하고 그것을 A와 곱하고 그것을 D와 나누고 그것을 이에서 이를 뺐다. 이런 식입니다. 이게 지금 이게 이제 X에 담기면 이런 식으로 담기겠죠. 원래 이렇게 생긴 식이에요. 그런데 컴퓨터에게 이걸 주면 도대체 어떤 것부터 계산할 거냐 이겁니다. 사람들은 알죠. B, C를 먼저 한다는 걸 알고 그 다음에는 곱하기와 나누기가 있지만 곱하기가 앞에 있으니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하고 빼기는 맨 마지막에 하면 되겠네. 이런 것을 인간은 아는데 문제는 컴퓨터가 이것을 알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런 식으로 트리로 만들어 놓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더하기가 나오고 B, 예, C 이렇게 예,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는 어, 곱하기를 해야 되는데 에, A랑 곱하기 하고 그리고 어, 또 나누기를 해야 되는데 D와 나누게 해주고 또 빼기를 해야 되는데 E와 빼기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트리를 그려놓고 제일 안쪽부터 해결해 나와라. 뭐 이런 어떤 어, 원칙을 정해줘야 컴퓨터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어, 구한 다음에 스택에다가 아, 넣었다 뺐다 하면서 계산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것을 읽어가는 순서를 전위식, 후위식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어, 예를 들면 음, 전위식이라고 하는 것은 읽어드리는 순서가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root, left, right 순으로 갑니다. 루트, 제일 위에서부터 읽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위에서부터 읽으면 빼기가 먼저 읽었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 빼기.
그 다음에 왼쪽에 가서 왼쪽으로 가서 왼쪽은 이, 이쪽 덩어리죠. 이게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에 가서 제일 root 그러면 나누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왼쪽에 가서 제일 root 곱하기가 되는 거고, 제일 왼쪽에 가서 하나밖에 없으니까 A가 되는 거고, 오른쪽에 가서 root 그러면 더하기, 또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B 없으니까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없으니까 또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없으니까 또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읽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root, root, left, right 이런 순으로 읽어서 찾아가는 그런 방법을 prefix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문제는 그것을 후위식으로 바꾸라 하는 건데 예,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 방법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prefix도 알아야 되고 postfix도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저거로 바꾸라 그랬으니까 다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어, postfix는 이걸 거꾸로 합니다. 어, root를 맨 마지막에 해요. 그러니까 left, right, root 이렇게 left, right, root 이런 순서대로 어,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left는 여기서 A가 되겠죠. A. 그 다음에 right는 오른쪽으로 가서 제일 왼쪽, 또 오른쪽으로 가고 더 이상 없으니까 root, 또 없으니까 root 요리로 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없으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right로 가서 넣어주고 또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root로. 그러니까 이렇게 에, root로 가고 다 갔으면 다시 right로 가서 right로 가면 어, 이가 나오죠. 그리고 root 올라가면 빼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것을 여기서 골라야 되는 겁니다. 에이비씨 에, 플러스 그 다음에 곱 D 나누기 이 마이너스 여기 사 번이 예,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런데 예, 보통 음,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려면 이렇게 복잡한 트리까지 그리고 어, 이런 일을 해야 되니까 이것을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에 있는 이 식들을 전위식 방식대로 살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음, 먼저 연산자, 변수, 변수 이렇게 묶어요. 연산자, 변수, 변수로 되어 있는 연, 얘는 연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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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 연산자, 변수, 변수 얘를 묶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앞에서부터 어, 연산자 변수 변수가 얘지요. 그 다음에 또 연산자 변수 변수는 이거 이게 한, 이만큼의 한 덩어리의 변수니까 이렇게 묶어지게 되겠죠. 그리고는 이렇게 묶어지게 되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에, 그러니까 에, 오른쪽에서 본다면 이렇죠. 이런 식이 있었는데 에, 가장 연산자 변수 변수 등장하는 게 요것이고, 그 다음에 또 연산자 변수 변수가 요것이고, 또 연산자 변수 변수가 요것이고, 그 다음에 또 연산자 변수 변수가 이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묶어놓고 어, 이제는 postfix로 갈 때는 얘네들을 밖으로 빼요. 그러니까 BC 플러스 이런 식으로 밖으로 뺍니다. 이거는 A가 여기 있고 요 곱하기가 이쪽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D는 여기 있고 이게 맨 뒤로 가는 거 이렇게. 그러면 E는 그대로 내려오고 맨 앞에 있던 마이너스가 맨 뒤로 가는, 연산자가 뒤로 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한 문제만 가지고도 여러 개념을 복합적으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잘 나올 수 있는 문제이고 또 다들 틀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공략할 필요가 있겠죠. 요거 하나만 제대로 해두면 여러 변형 문제를 다 맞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postfix로 가려면 이걸 뒤로 빼가자는 뜻이에요. 요거를 뒤로 빼니까 이렇게 됐죠. 요걸 뒤로 빼니까 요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요걸 뒤로 빼니까 이렇게 된 거고, 또 이것을 뒤로 빼서 이렇게 됐다. 어, 괄호를 모두 제거하면 답이 보인다. 이 말입니다. 이번에는 순서가 A, B, C, D로 정해진 입력자료 push, push, pop 이걸 해야 되는데 앞에서도 연습이 됐으니까 이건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먼저 push, push, pop 그랬어요. 그럼 push, push니까 A와 B가 들어가면 여기 스택에 A, B 이렇게 push, push 되겠죠. 그리고 팝 시켰어요. 그럼 꺼내야 되니까 나갑니다. 어, B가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출력이 B가 들어왔고 여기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A만 남은 거죠. 그리고 다시 push push 그러면 C와 D가 여기에 C, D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top point가 되고 여기가 bottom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런 다음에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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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했어요. 그럼 pop pop pop을 했으니까 D, C, A 이런 순서대로 last in, first out 이런 구조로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B, D, C, A 이렇게 나온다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테스트 어, 개발을 하다 보면 코딩이 진행되다가 그 진행된 코딩이 이게 옳은 건지 잘못된 건지 실행을 시켜봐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려면 뭔가 데이터도 넣어서 어, 실행을 시켜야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한 결과가 잘 됐나 안 됐나 이런 걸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테스트를 하게 되고 테스트를 하다 보면 에러가 발생하고 에러가 발생하면 그것을 고쳐야 되니까 디버깅 작업을 한다 이겁니다. debug라고 하는 거, 버그를 잡는 그런 어, 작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버그를 잡는 작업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어, 여기서 말하는 버그는 어, 사실은 뭐 벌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에, 뭐 나쁜 거, 잘못된 거 이렇게 에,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음, 그러면 테스트는 테스트는 실행을 시켜보는 게 목적인 것이고 어, debug는 에러를 고치는 게 목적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테스트는 찾는 작업, debug는 고치는 작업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어, 그러면 어, 테스트는 찾는, 디버깅은 수정, 요것이 답이 되겠네요. 소프트웨어 형상관리, 요 형상관리라는 개념이 또 등장을 했는데 에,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어, 설계하고 개발하고 관리하는 그런 전 과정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형상관리인데 설명해서 보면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동안, 그러니까 생명주기라는 건 탄생에서부터 어, 소멸할 때까지 모든 동안에 변경사항을 모두 기록하되 체계적으로 기록해야 역추적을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관리해서 품질을 보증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발 과정의 변경사항을 관리하는 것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아이디이라고 하는 그런 어, 도구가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어, 개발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어, 개발 과정이 복잡하니까 그 개발을 어, 쉽게 진행할 수 있게 하려고 그런 도구를 미리 만들어서 어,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통합 개발 에, 환경 도구 이렇게 에, 말할 수 있겠죠. 어, 먼저 개발에는 코딩이 들어가게 될 거고 코딩했으면 컴파일을 해서 컴파일한 것을 고쳐야 되겠죠. 이렇게. 에, 그러니까 여기 뭐 셋 다 다 필요하네요. 여기서는. 대신에 여기 지금 deployment 도구라고 해야 될 텐데 에, 이것은 소프트웨어를 최종 사용자에게 예, 뭐 전달한다. 그러면 전달한다는 것은 개발, 개발 단계에서 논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것은 나중에 어, 운영체제나 소프트웨어 또 어플리케이션 이런 걸 만들어요. 그러면 이런 걸 이제 효율적으로 어, 설치가 어, 돼야 되겠고 배포도 해야 되겠고 어, 이런 일을 해야 될 텐데 에, 그런 전달 역할을 하는 것을 deployment 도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이 도구와는 좀 다음 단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통합 개발 환경, 이거는 이제 고급 언어로 작성돼 있어요. 그러면서 컴파일을 해서 저급 언어로 만들고 이런 걸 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컴파일 이 얘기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코딩도 쉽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에러가 나면 그걸 빨리 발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도움을 줍니다. 이걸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제 개발이 끝났으면 저작권이 있겠죠. 그래서 디지털 어, 저작권을 의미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어, 뭐 여기서 그 라이트 매니지먼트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digital right management, 이게 이제 저작권 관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작권 관리에서는 저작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키를 입력해야만 작동하도록 한다든지, 예, 그 다음에 정상적인 사용자인지 아이디를 식별한다든지, 또는 남들이 이걸 마음대로 가져가지 못하도록 암호화해 놓는다든지, 또는 뭐 저작권을 표시를 해놔서 가져가도 표시가 나게끔, 또는 암호화된 파일을 또 이렇게 생성해서 관리하거나, 아, 또는 이것을 정책도 있겠죠. 어, 열흘 동안은 무료로 쓰되 열흘이 지나면 비용을 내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만 명 이내로 사용할 때는 어, 무료로 쓰지만 만 명이 넘어갈 때는 비용을 지불해라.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그 디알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이렇게 크랙도 방지하고 인증 절차도 거치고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어, 전부 어, 디알엠에 해당되는 기술 요소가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예, 그러니까 암호해야 되겠고 키 관리해야 되겠고, 여기 키라고 하는 것은 사용 인증 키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콘텐츠를 식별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체계도 필요해요. 예를 들면 어떤 상태에서는 콘텐츠가 다 안 보이거나 어, 일부만 보이게 이렇게 하자는 거죠. 어, 그리고 정확한 에, 소유권이나 키를 입력한 사람에게는 어, 콘텐츠가 다 보이게 이렇게 풀어준다든지 이런 역할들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라이선스라고 하죠. 그런 것을 라이선스를 어, 발급하고 또 어, 일정한 그 회원 관리를 해야 되고 이런 어, 전체적인 음, 관리 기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콘텐츠의 에러를 감지하고 복구하고 이런 것은 저작권과는 관계가 좀 멀다고 봐야 되겠죠. 어, 디알엠이 요즘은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하도 그, 어, 만들어진 컨텐츠나 디지털 정보가 복제가 쉽고 어, 배포가 쉽다 보니까 아, 무단 배포, 무단 어, 이 발췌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어, 저작권 개념이 예, 부각되고 있습니다. 문제도 많이 나오겠죠. 여기 Digital Right Management에서 보면 콘텐츠 암호화, 라이선스 발급, 콘텐츠 배포나 암호화된 콘텐츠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사용 추적도 해야 되겠죠. 음, 그 어느 어느 단계를 거쳐서 넘어갔고 어, 어느 단계부터는 불법 어, 전달이 된 상황이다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책을 적용해야 되겠죠. 어, 언제까지는 할인을 해주고 언제부터는 정상 비용을 다 받는다든지 또 버전에 따라서 어, 서비스를 중단하는 버전이 있다든지 뭐 등등 여러 정책으로 어, 저작권을 관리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디알엠은 디지털 콘텐츠의 불법 복제, 배포를 방지하고 저작권자의 권리를 최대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어, 길을 어, 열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틀린 걸 골라야 되는데 이런 문제를 풀 때 디지털 차례차례 읽어볼 수밖에 없죠. 디지털 콘텐츠와 디바이스의 사용을 제한하기 위해서 하드웨어 제조업자, 저작권자, 출판업자 등이 사용할 수 있는 접근 제어 기술, 어, 바로 이제 이것을 디알엠이라고 합니다. 여러 생명주기 동안 발생하는 권한이 되겠죠. 관리도 해야 되고 비용도 받아야 되고 유통 단계도 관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clearing house는 사용자에게 콘텐츠 라이센스를 발급하고 권한을 부여해주는 그런 대행 시스템이 있다는 것이고요. 원본을 안전하게 유통하기 위한 전자적 보안을 고려해야죠. 그래야 불법 유통과 복제를 방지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불가능을 없애자는 게 디알엠의 목적이에요. 대개 이제 이런 문제들은 충분히 다 읽어보게 하려고 답을 맨 끝에다 이렇게 배치를 하죠. 어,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일정이 지연된다. 이게 보통 소프트웨어 프로젝트가 진행되면 여러 달 동안 또는 여러 해 동안 개발하기도 해요. 그러면 만약에 육 개월 걸리는 이런 그 개발 기간이었는데 이게 이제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가는데 이게 세 달, 육 개월짜리에서 삼 개월이 지나게 되면 절반 정도는 됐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리 검토를 해도 지금 절반이 안 된 거야. 그러면 이 뒤로 기간이 육 개월 동안에 해야 되는데 지금 반도 못했으면 어, 반은커녕 어, 뭐 사분의 일 정도나 어, 삼분의 일밖에 못했다 그러면 큰일 난 거죠. 남은 기간은 똑같이 절반만큼 왔는데 남은 게 삼분의 이나 되니까 이거 어, 제 기간 내에 약속된 기간 내에 완성이 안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여기다가 인력을 투입합니다. 사람을 더 집어넣어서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로운 인원을 투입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 더욱더 지연됩니다. 그런 현상이 실제로 벌어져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개발에 처음부터 참여한 사람들은 전체 내막을 알지만 새로 투입된 사람들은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분석하는데 자기가 자체적으로 또 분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체 분석 시간이 오래 걸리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더 지연되게 된다. 이런 법칙이 누구냐 이런 겁니다. 브룩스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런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거뿐만이 아니라 그 퍼트넘 법칙이라든지 메이어 법칙, 그 다음에 보엠 법칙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냥 대략적으로 내용이 여기서 보는 설명은 브룩스 법칙만 나와 있지만 그거 말고도 음, 보통 이제 퍼트넘 법칙이라고 하는 거, 어, 이거는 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브룩스 법칙과 같은 내용이지만 어, 브룩스 법칙은 음, 일종의 경험적인 관찰이에요. 경험적으로 봤더니 어, 새로운 인원을 투입하며 그렇다고 더 빨라지지 않고 오히려 늦어진다는 경험적인 걸 얘기한 거고, 퍼트넘 법칙은 그걸 수학적인 어떤 모델링을 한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는 답을 삼 번으로 골라야 돼요. 그리고 그거 말고 메이어 법칙, 이거는 뭐 열역학 법칙, 그 질량 보존의 법칙과 같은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개의 경우 투입되면 투입된 만큼 변형됐을 때 같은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뭐 그런 개념인 것이고, 이 보엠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때 프로젝트를 수행하면 어, 에러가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버그를 발견하고 고치고 이런 작업을 해요. 그런데 조기에 발견하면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데 이 뒤로 갈수록 뒤로 가, 뒤에 갔는데, 그러니까 개발이 거의 완료되는 단계까지 갔는데 에러가 나면, 버그가 나면 고치는데 비용이 많이 든다 이겁니다. 그리고 버그가 나도 앞쪽에서 잡아내야지 뒤로 가서 버그를 잡으면 비용 발생이 증가한다. 개발 기간도 더 오래 걸린다. 이런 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에서는 어, 인원 투입에 대한 걸 중점적으로 물어봤으니까 어, 브룩스 법칙을 골라야 됩니다. 어, 이것은 아이에스오에 대한 문제인데요. 아이에스오에 대한 문제들도 자주 어, 나와요, 요즘에는. 어, 왜냐하면 음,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 설계하고 개발하고 운영 관리하는 것이 상당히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국제적인 표준을 정해놓고 움직입니다. 그래야 객체 지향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어, 외부에서 어, 작성된 그런 오브젝트도 어, 내부적으로 끌어다 쓸 수 있어야 되고 하는데, 그러려면 서로 간에 어떤 그 규칙이 일정해야 아, 서로 소통이 될 거 아니겠어요? 어, 마치 그 프로토콜 연결하듯이 그런 것처럼 이 국제 표준을 만들어 놓고 씁니다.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예, 여기 이만 오천에 관련된 예, 그러한 그 규정을 물어본 건데요. 음, 이쪽 계통은 뭐, 어, 다 그렇지만 에, 어떤 품질 평가의 통합 모델 표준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먼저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소프트웨어 내부 측정, 외부 측정, 사용, 품질 측정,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전부 측정해서 어, 다루는 어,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측정들은 이오공이 엔에서 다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오공공공으로 돼 있죠. 그래서 아, 요건 다른 그런 평가 단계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 어, 내부 측정, 외부 측정, 품질 측정 이런 것들은 어, 일 엔이 아니라 이 엔에서 다룬다. 어, 이런 거예요. 물론 이런 세부적인 것까지 어, 다 알고 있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요즘 추세가 아이에스오 국제 표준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표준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 하는 것도 경향입니다.